심심하기 짝이 없.
권태는 문학의 자양분이죠.
무례함은 죄야. 아이씨. 무례함은 죄악이라고. 어! 저기 무례함의 상징 나의 주치 폴리 선생께서 오시니 이곳이 지루해 못 견뎌하는 한 숙녀분을 모시고 이왕 오셨으니 한잔하지. 자, 갑자기 재밌는 생각이 떠올랐어. 무엇이 우리를 두렵게 하는가?
유령?
악마.
시체.
공포를 마주한 순간 나약한 인간이라는 걸 깨닫지. 하지만 진짜 무서운 건 삶 속에 있어. 무엇이 우리를 두렵게 하는가?
무지.
가난.
책임. 그렇지! 공포를 마주한 순간 나약한 인간이라는 걸 깨닫지. 하지만 두려움 뒤에 가려진 작은 아름다움, 모든 두려움 속에는 진짜 나의 욕망이 도사리지. 누군가 들춰보고 싶은 유혹과 낭만이 우리 존재의 이유가 숨어있지. 공포소설 쓰기 어때? 누가 더 무서운 걸 써서 놀래킬 수 있는지 대결하는 거야.
<laughs> 껴주신다면 영광이죠. 아참, 우리 메리도 글을 써요?
재밌겠네. 당신도 끼워주지.
난 됐어요. 글은 안 써요. 저도요, 저도 할래요.
안 돼. 자기는 별거 아닌 일에도 비명을 지르는 타입이니까. 자, 심사는 숙녀분들이 해주시는 게 어때? 누가 더 많이 비명을 지르는지 내기하지. 자, 잠겨진 심연의 문을 열어. 두려움은 잠깐일 뿐이야. 숨기고픈 진짜 나를 깨워 가장 추한 모습으로 오래도록 숨어있는 나를 깨워내 진정한 이야기. 어떤 이야기가 우리를 살게 하는가. 흥분과 쇠락, 쾌락과 공포, 피하고 싶은 모든 것, 그것만이 살아있다고 느껴. 두려움 뒤엔 자유, 오늘 밤을 즐겨. 좋아, 우리 아편을 더 가져와 빨리.
복용량이 너무 많아지셨습니다. 오늘은 더 이상.
가져오라면 그냥 갖고 와! 넌 그냥 내 말을 듣는 아이야. 빌어먹을 마누라처럼 굴지 말라고. 취했군. 내가.
이게 바로 공포라는 거죠.
그렇지. 갑자기 떠오른 이야기, 신에게 벌을 받아 영원히 살아야 하는 한 남자의 이야기. 인간의 피를 버려야만 살 수 있는 남자, 끔찍한 고독. 자, 다들 가장 두려운 이야기를 하나씩 가져오는 거야, 알겠지? 본래 자네도 쓰고 있던 이야기가 하나 있지 않았나? 그 외 열쇠 구멍 너머로 젊은 여자를 탐하는 해골 귀신 이야기였던가? <laughs> 현실은 내 눈앞에 지워버려. 진짜는 모두 저 너머에. 고통스러운 이 끝을 넘어서면 아름다움이 있어. 이것만이 나를 진정 살게 해. 잠겨진 심령의 문을 열어. 두려움은 잠깐일 뿐이야. 숨기고픈 진짜 나를 깨워. 가장 추한 모습으로 오래도록 숨어있는 너를 깨워내 진정한 이야기.
폴리, 나의 천사, 나의 보호자, 나의 두려움은 모두 사라지고.
자고 나면 괜찮아질 거예요.